안녕하세요, 토토라이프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경기는 울버햄튼과 리버풀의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경기입니다. 울버햄튼은 구 승 팔 무 십일 패로 리그 십이 위에 위치하고 있고, 리버풀은 십이 승 칠 무 구 패로 리그 팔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십구 년도 이후에 울버햄튼과 리버풀은 총 네 차례 맞대결을 펼쳤는데요. 결과는 사 승 영 패로 리버풀이 압도적인 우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울버햄튼은 지난 아스톤빌라와의 리그 원정 경기에서 우세한 모습을 보였으나 결과를 만들어내지 못하며 영 대 영 무승부를 거두었고, 리버풀은 지난 라이프치히와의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 이 차전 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며 안필드에서의 육 연패를 끊어냈습니다. 홈팀 울버햄튼의 결장자로는 라울 히메네스 선수가 두개골 부상으로 결장이 확정되었습니다. 원정팀 리버풀의 결장자로는 조엘 마팁 선수가 발목 부상으로 결장이 확정되었습니다. 버질 판데이크 선수는 십자인대 파열로 인해 불참할 것으로 확인되고, 조 고메즈 선수는 슬개골 부상으로 불참이 확정되었습니다. 조던 핸더슨 선수는 사타구니 부상으로 불참할 것으로 확인됩니다. 울버햄튼의 키 플레이어는 페드루 네투 선수입니다. 네투 선수는 속력이 빠르고 침투가 위협적인 왼발 크랙형 윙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입니다. 크로스도 잘 올리지만 상황에 따라서 측면 수비수를 돌파하고 페널티 에어리어 안쪽 깊은 곳까지 침투한 후 cutback 또는 짧은 크로스를 시도하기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천 년생의 어린 나이와는 다르게 볼 컨트롤과 기본기가 좋아서 공을 오래 소유하면서 드리블이 가능하며 키 패스를 통한 찬스 메이킹, 동료와의 연계 플레이, 골 결정력 등 공격 능력이 아주 뛰어난 선수입니다. 타고난 피지컬이 뛰어나진 않지만 은근 다부진 몸과 빠른 발을 통해 수비수 사이를 헤집고 다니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고 있고, 오른쪽 아다마 트라오레나 세메두 선수가 발이 빠르고 드리블에 능하지만 크로스나 슛이 그다지 좋지 않은 것을 생각하면 드리블을 잘 치면서 크로스, 슛에 능한 네투 선수는 현재 울버햄튼의 핵심 공격 자원으로 꼽히는 선수입니다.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페드로 네투 선수가 이번 리버풀과의 경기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리버풀의 키 플레이어는 모하메드 살라 선수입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십칠 골 삼 도움으로 득점 선두에 위치하고 있는 모하메드 살라 선수는 최고 속도가 삼십사 점 구오 킬로미터의 최고 속도에 도달하는 가속력도 뛰어난 스피드스타로 잔발 스텝을 가져가며 달리는 스타일의 선수입니다. 속도만 빠른 선수가 아니라 자신의 페이스를 잔발을 활용해 자유자재로 컨트롤하며 속도를 급변시키는 완급 조절 능력 또한 수준급이라 빠르게 달리다가 예상치 못한 순간의 속도를 확 줄이고 이 때문에 수비가 잠깐 급하게 멈칫한 상태에서 바로 순간적으로 최대 스프린트를 내서 따돌리는 플레이를 종종 보여주기도 합니다. 지공 상황에서도 발재간이 아주 뛰어나서 수비수들 두 명은 충분히 벗겨낼 수 있고 컨디션이 좋을 때는 서너 명이 붙어도 손쉽게 풀어나올 수 있고 연계 플레이나 반대편 측면으로 찔러주는 패스도 훌륭해서 팀원들과 빠른 이 대일 패스를 주고받는 것을 좋아하고 off the ball 움직임도 뛰어나며 클롭 감독의 전술에 맞게 전방 압박도 성실하게 수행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체 힘과 신체 밸런스가 상당히 좋아서 수비수를 등지고 힘싸움에서 버티는 포스트 플레이도 좋고 무게중심이 낮아서 드리블을 하면서도 상대 수비수의 태클에도 잘 넘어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왼발 편향적인 플레이가 많다는 단점이 있지만 오른발 능력도 종종 보여주고 있고 매 시즌 괴물 같은 득점력을 뽐내며 월드 클래스 공격수 반열에 올라있는 모하메드 살라 선수가 이번 울버햄튼과의 경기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지난 경기 챔피언스리그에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며 침체되어 있던 분위기를 반전해낸 리버풀인데요. 울버햄튼과의 경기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 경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토토라이프만의 자세한 분석 및 픽들을 받아보시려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행복한 토토라이프 되시기 바랍니다.